오늘 해볼 콘텐츠는 김블루랑 연다를 잡아라. 자, 오늘은 자기에서 밀배 철골 위까지 올라가는 미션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저희가 가는 거를 막으시면 돼요. 차 갖다가 박거나 비행기로 박거나 주먹으로 때려 죽이거나. 저희 목숨은 연다 5목숨, 김블루 5목숨. 여러분들은 죽으면 게임 오버합니다. 끝!
끝!
짧고 명랑했다.
자, 우리는 차 뭐 탈까?
툭샤. 오케이.
<laughs>
근데 이렇게 쏘면 차량 데미지 입나? <laughs> 김블루가 죽지 않을까?
설마 그렇지 않아 내가 에이 설마?
이렇게.
하필 연다야. 비켜!
스쿼! <laughs> 뚫렸구만 길에.
<laughs> 있지. 아, 연다!
어야. 아이고 두야! 아이고 두야!
아이고 아이고 죽어. 너 죽어 진짜.
아! 아이고!
죽인다고.
아이고! 아이고! 아이고!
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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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
어디냐고 여기 어디냐고.
와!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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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아! 아! 아!
아이고.
아이고 두야. 아! 아!
지프는 어디서 오려는 거야 얘들. 연다야.
아, 중심을 못 잡겠어.
오, 뭐야 얘.
블루님 사랑해요.
글라이더가
아, 김블루 사랑한대. 아이, 내려?
내려. 이제 가야. 우후.
아, 예, 아, 예.
조심해 조심해 소리 들린다.
따! 아, 나 뜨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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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
들어와.
아, 떴는데.
이거는 연다야.
아,
와 저게 안 맞. 와.
지금이야.
<laughs> 아 이렇게 우리 게임 끝나네.
우리
삐 출발.
아, 출발.
저 일로 와.
따, 따, 따야, 쏘.
이제 우리 팀들 또 와서 막 싸워도 돼.
아, 그래?
딱 돼. 이제는 안 멈추고 쏠 거야. 야! 아, 안 되고.
아, <laughs> 비행기 추락이요.
근데 여기 어디냐는?
오?
근데 너가 이제 쏴.
아, 하나, 둘, 셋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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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으려고 무빙. 야, 그냥 브레이크를 밟아 임마 그러면.
<laughs> 응, 어림도 없지.
따.
이거 뭐냐?
오!
뭐야? 뚫었어.
오, 뭐야, 뚫렸어.
뭐야? 어!
아! 아!
고 준비하고 있죠?
글라이더 온다. 보여줘!
이거 뭐냐고?
아까비야! 아깝다!
<laughs> 글라이더 타다.
방 뭐야? 아!
오!
아!
아오!
조준이 안 돼.
빨라 빨라 빨라. 응, 안 돼. <laughs> 할 수 있어. 뭐야?
뭐야, 뭐야.
뭐냐고 저거. <laughs>
아! 아!
오케이, 밀어.
아! 아! 내려간다! 나 때리지 마, 이 자식들아! 아! 김블루!
일목숨.
아, 내 밀지 마! 아, 밀지 마! 아, 밀지 마, 이 나쁜 놈!
들어와. 나 올라갈게.
아, 나 다 왔어.
살려줘!
잠깐만, 김블루.
죽은 척, 죽은 척. 저 아니에요. 착한 사람이에요. 근데 고마워. 안 돼. 연다 여기 있어. 이거 뭐냐고. 하나. 둘. 연다 조심해.
이 붕세주? 붕세주? 뭐니? 어? 내 판자 어디가? <laughs>
옆으로 가라. 연다 그만!
아, 확인 찍지 마! 아, 확인 찍지 마! 아! 예. 라고. <laughs> 미친놈!
<laughs>
너야, 판자 쓴 놈! 누구야? 너냐? 너야! 이 자식 어딨어? <laughs> 판자 든 놈 어딨어? 오, 아유, 오, 데자뷰?
점철폭탄 제대로 붙여!
아, 야! <laughs> 붙은 거 같은데!
<laughs>
붙었다! 아!
자, 또 붙여, 또 붙여!
아!
따끔할 걸, 자식들아.
아,
내가 점철폭탄에
아이!
아이! 앞으로 가!
아, 여기가 어디야?
너도.
여기가 어디야?
앞에 뭐야? 앞에 뭐야?
아!
빨리 빨리 들어!
와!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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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안 돼!
와! 앞에 글라이더 뭔 짓을 한 거야? 오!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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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진짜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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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
네, 다 왔어. 좋아. 좋았어. 이쪽 맞아. 그래, 이쪽이야.
굴렁쇠냐고.
지금이야, 내려. 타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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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어디서 절대 안 돼, 절대 안 돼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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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따 따 따 따 따 따. 오, 얘 지금 나인 거 몰라. <laughs> 갬벌러 천천히 와. 나 먼저 가 있을게.
너 왜 니 혼자 뛰어?
<laughs>
빨리 가, 빨리 뒤에 쫓아온다.
오, 난 여기 계단에 사람들 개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없네.
이지하지, 이지하지. 아무도 없네?
얘들아 올라와!
뭐야?
얘들아 올라와!
<laughs>
지금이야! 올라와!
이런 젠장!
올라와! 내가 시간을 끌게!
들어와, 들어와.
5명 죽일 때마다 한 칸씩 올려줄게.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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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응, 못 가. 응, 못 가. 응, 못 가. <laughs> 연다를 죽여. 나 혼자 갈 거야. 뭐야 이거?
야, 죽여 죽여!
뭐냐고?
야, 위에 있는 애 죽여! 아이씨.
<laughs>
응, 응, 응.
안 돼. <laughs> 들어와, 딱 해.
야! 나,
<laughs> 뭐야 이거?
뭔가 눈 베리는 것 같아. 아, 뭐 좀 입고 다녀. <laughs> 뭔가 더러워. Flare gun을 왜 적한테 줘, 이 미친놈아. 아니, 왜 적한테 flare를 주냐고.
이겼다!
아!
연다는 이길 수 없었지만 난 살았어!
미친놈!
들어와, 뭐해?
아! 나 때린다. 아! 아! 아!
<laughs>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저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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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
이것은 나의 승리다. <laughs> 이 몸의 승리다.
아유, 시청자가 줬어요. <laughs>
안녕 연다. 내가 이겼어. <laughs>
붕세? 오! 야, 방금 판자끼리 부딪혀서 터졌어. 와! 오!
아! 아!
와!
스피드가 뭐야?
응?
오, 핵이야.
야, 이게
오! 뭐야?
뭐야?
뭐야? 다 죽이고 나갔는데?